안녕하세요, 가을입니다. 제가 이번 시간에는 랩핑지 접기 띠봉투였나? 일단 접기 해볼 건데요. 일단은 제가 테이프와 풀이 필요해요. 풀. 목공풀도 되고, 딱풀도 되고, 테이프도 되는데, 저는 테이프와 딱풀? 목공, 물풀 둘 다 준비해줬어요. 이렇게. 아이고. 자, 이렇게. 아, 왜 자꾸 뒤로. 자, 이렇게 준비해줬고요. 일단은 이걸 저는 앞면이 아니 하얘요. 이건 올리님이 주신 거고, 자, 이걸 적당히 이 정도 접어주실 거예요. 잘못 접으시면 안 돼요. 저는 연습도 안 하고 그냥 바로 해보는 거예요. 아이고, 영상 보고 기억해놓고 딱 한 번 영상 보고 바로 하는 거예요. 왜냐고요? 저는 또 기억력이 좋으니까. 점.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를 꼭 맞춰주세요. 맞춰주신 다음에 이걸 펴줄 거예요. 여기다가 이제 풀을 붙여주실 건데 저는 아몬스 물풀을 이용했습니다. 이렇게 붙여주고 가족 목소리 들리실 수도 있을까 양해 부탁드려요. 자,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물풀 튀어나온 건 닦아주세요. 자, 이렇게 한 다음에 자, 이렇게 붙여주시면은 이렇게 돼요. 안에 허허. <laughs> 자, 그 다음에 여기를 적당히 접어주실 거예요. 방금 보고 바로 하는 거예요. 안 맞춰주시면은 되게 하기가 좀 그래요. 저처럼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어떻게 했더라? <laughs> 갑자기 기억이 안 난다. 그래. 이렇게 펼쳐서 이렇게 하는 거야. 난 천재였어. 죄송합니다. 헉, 이거 왜 찢어져 있지? 괜찮아. 이거를 이 줄에 맞춰서 자로 해주실 거예요. 이거 테이프를 좀 붙여줘야겠다. 모양이 디테일하지 않는데 할 수 없지. 얘라도 살리기 위해. 나머지는 가위로 잘라줄게요. 잠시만요. 자, 이렇게 해주었어요. 여기 테이프는 무시하시고, 다음에 여기 또 반을 접어주실 거예요. 이렇게 잘 맞게 접어주세요. 아, 이 소리 싫어. 접는 소리.
극혐. 소리 극혐. 어? 아니, 오케이. 나 왜 이러니? 왜 자꾸 이 카메라를 치지? 죄송합니다. 자, 이렇게 맞춰주시고. 잠만, 뭔가 이상한데? 나는 이렇게 접고 난 다음에 이걸 테이프로 붙여주실 거예요. 한 다음에 이상하게 좀 붙여줬어요. 이렇게 해주셨으면 이제 넉넉하게 할 거예요. 저는 이렇게 해줬고요. 자, 옆을 이제 접어주실 거예요. 이렇게. 적당량? 이 정도? 아닌데? 이 정도네? 이걸 옆에 맞춰서 여기 있거든요. 여기를 맞춰서 해주세요. 제가 이상하게 하고 있었네요. <laughs> 여기도 여기 맞춰서 해주세요. 자, 이렇게 해줬고요. 이걸 다시 펴주세요. 잠시만요. 이렇게 꽉 해주세요. 이렇게 해주시고 펴줄게요. 펴주신 다음에 여기 있잖아. 이걸 안으로 들어가게 해줄 거예요. 이렇게. 아, 테이프 떨어졌다. 자, 이걸 이게 안으로 해줘야 되는데. 이렇게 다 접었는데요. 여기가 끝이 좀 이상해요. 어떡해. 이상하게 붙였어. 자, 일단은 이렇게 해줬고요. 이렇게 다 했으면은 여기 안에다 넣고 여기를 차트로 잘라서 여기 그걸로 장식하든 뭘 하든 이렇게 띠봉투 맞나? 아닌데 뭐더라? 나는 오, 처음 접어봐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가 붙이면 돼요. 일단은 이렇게 만들었고요. 이상 랩핑지 접기였습니다. 안녕.